어, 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의 문영찬 전도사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굿모닝 뉴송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달리기를 좋아하시나요? 이 저희 교회에 달리기 팀도 있고 또 운동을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달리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많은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미 많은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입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효과들로는 스트레스 해소, 또 수명 연장 같은 그런, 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달리기가 힘들 때, 어, 또 지겨울 때 어떤 사람들은 이 자전거를 타기도 합니다. 자전거를 타는 것도 달리기와 비슷한 운동 효과를 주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운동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운동처럼 효과를 보기 위한 달리기가 아니라 정말 먼 거리를 절박한 마음으로 달려가는 한 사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아멘. 이 열왕기하 십팔 절부터는 이 선물처럼 귀하게 받았던 아들이 아파서 죽게 됩니다. 어, 이 어머니 수넴 여인은 곧바로 종과 함께 이 나귀를 타고 엘리사가 있는 갈멜산까지 달려갑니다. 이 수넴에서 갈멜산, 갈멜산까지는 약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됩니다. 왔다 갔다 왕복으로 총 팔십 킬로미터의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달려갔다가 달려와야만 했을 것입니다. 이 나귀 한 마리에 안장을 지우고 갔다면 이 여인은 종을 안고 또 종의 뒤에서 함께 나귀를 탄 상태에서 갔을 것입니다. 나귀의 속도가 오늘날의 자전거 속도쯤 된다고 하니까 이 포장도 되지 않은 도로에서 종의 뒤에서 이 자전거를 타고, 아니 자전거보다 차게 탑승 그 감이 안 좋은 그런 나귀를 탄 상태로 이 전속력으로 달려왔다면 사실 굉장히 불편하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죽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 힘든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나를 위해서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 어머니의 마음은 정말 절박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아이가 이미 죽었지만 엘리사의 하나님이시라면, 어, 하나님이시라면 분명히 어떤 도움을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믿-, 가지고 온 힘을 다해서 달려갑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엘리사의 하나님께, 아니 그 하나님께 믿음이 있으니 자기가 믿는 그곳, 그 하나님을 향해 온 힘을 향해 온 힘으로 달려간다면 그러면 분명히 그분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은 이렇게 나를 움직입니다. 믿음은, 어, 이렇게 나를 역동적인 사람이 되게 합니다. 이 기쁨의 선물로 받았던 사랑스러운 아이를 다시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것은 정말 마음의 절망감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어머니 수넴 여인은 달랐습니다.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고 사실을 말하지도 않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이야기하기로 작정하고 달려갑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말씀은 이것입니다. 삶의 어려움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먼저 구하세요. 입니다. 삶의 어려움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먼저 구하세요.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다양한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하고자 다양한 노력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모든 힘이 고갈되면 그제서야 하나님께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고 도와주시지 않는 것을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수넴 여인의 고백은 우리가 보여야 할 믿음의 표본을 보여줍니다. 오늘 전체 본문에는 평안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하는데 이는 곧 수넴 여인의 고백이자 소망 그리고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에 평안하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믿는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도 삶의 어려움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면서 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가장 먼저 믿음으로 구하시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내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시련과 아픔에도 감사하며 우리를 주님의 선하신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평안을 외치는 믿음과 또 주저함 없이 하나님을 먼저 찾는 그런 귀한 믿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